돼지군님 안녕하세요. 오, 좋아요가 상당히 많습니다. 아, 일부는 밑에 두고 일부는 위에 두고. 근데 굳이 그래야 되는 이유가 있어? 지금은 상관이 없지만 이제부터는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야 무조건? 지금은 이제 무조건 그렇게 해야 돼. 아, 좀 그만해봐. 아하, 관성 진심. 오오오오오, 아유, 그래. 좋아요가 그렇게 많은데 내가 의심했네. 밑으로 내려가야 되는 줄 알았잖아 진심. 내 바닥이 점점 사라져요. 오, 아슬아슬했죠. 진심 아슬아슬했죠. 아, 그만해봐. 바닥 없어져. 어우, 아슬아슬. 따! 따! 좋아. 좋아. 딱 하나씩. 아, 완벽해. 어우, 좋아요. 완벽하다, 진심으로. 와. 게임 끝났니? 팔로우 감사합니다. 괜찮네. 아, 괜찮네. 딱 적절하게 짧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했으면 좀 과하거든? 적당하게 끊어주네. 왜 이렇게 금방 끝나지?
What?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What?
Phew, made it.
맵이 뭐가 되게 허술하네요. 맵을 이따구로 만들면 안 되지. 버섯, 버섯, 버섯. 어차피 3D 월드는 지들끼리 막혀있기 때문에 버섯이 도망가지 못하지. 코인 모두 획득이라고? 쓸데없이 아이템을 왜 이렇게 많이 줄까요? 불안하게. 기기기님 안녕하세요. 뺑손이 당합니다. 아니, 코인이 보이지가 않는데? 잠깐만. 코인이다. 하하. 아니, 아, 진심 이게 안 밟혀? 아, 그만해. 코인이 다 밑에 쪽에 있었는데. 마지막 하나. 뭐야. 아, 이게 마지막이었구나. 끝난 거 아니야? 뭐지?
아니, 이거는 기록도 이상하고 좋아요도 너무 적은 거 아니야? 사실 맵만 알았으면 기록이 더 빨리 알았을 텐데. 저 친구도 엄마체에서 만났나? 아? 어! 와, 쓰레기 같다. 아! 진짜 쓰레기 같네. 아, 진심. 리셋하면 무언가가 튀어나온다. 그건 폭탄인가? 쿵쿵이었다. 조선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무것도 안 나와? 아, 천장 너무 낮은 거 아니오? 맵이 좀 이상한 것 같으면서도 괜찮은 것 같으면서도 잘 모르겠. 일단 먹으라는 건가요? 쳐먹어 그러면. 일단 위에 올라가 봐. 뭐 있냐? 오케이, 여기까지. 가라. 다시 돌아오지 마라. 아, 아까워. 아까워, 가시뚜껑. 아! 반응 늦었어. 바로 갔으면 됐는데, 진심. 아, 진짜.
아니, 근데 여기부터 먼저 가는 게 아니지 않을까? 나 역주행한 거 아닐까? 허. 이렇게 하고 여기를 들어가는 게 정상이고, 저기 밑을 통해서 왔으면은 방금 그 공간 왼쪽에서 나와서 이렇게 진행을 했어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인데 잘 모르겠군요. 근데 지금은 3이네요. 팔로우 감사하고요. 오케이, 이렇게 다시 되돌아가면 뭔가가 튀어나와서 스위치를 치고 게임을 끝낼 수 있다. 쭈가 아? 이렇게 한번 다시 왔다 갔다 해줘야 끝낼 수 있다. 와우. 보통 주겠습니다. 달려볼 걸 그랬나? 와우. 쿵쿵이 그만 나와라. 야, 이거 옆쿵인지 앞쿵인지 내가 모른다고. 옆쿵인지 미쿵인지. 왜 반응이 없어? 와, 진심. <laughs> 아, 나름 할만한데? 좋은데? 히든. No, 뭐가 나오는 거야? 아, 진심. 와우, 죽을 뻔.
여기 길이 없는 것 같죠? 아, 버섯 잃은 것 때문에 조금 무섭네. 와! 와, 이게 안 밟히네, 진심. 아, 정말 이걸 아까 죽었다니. 아, 끝난 거였는데. 보통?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이게 다르죠. 기능이 다른 거예요. 일반 점프는 보시면은 점프력 차이가 있죠. 더 점프를 높게 뛸 수 있고요. 스핀 점프는 이제 밟지 못하는 것들을 밟을 수 있게 해주는 거고요. 아, 킬러님 제발 진정해봐. 아, 가시 진심. 끝나고 뭐 할 시간 없어요. 아마 슈익으로 마무리 될걸? 복수전에다가 신기록 되찾아오게 하면? 시간 여유가 있으면은 자작맵이나 좀 마저 건드려야 되지 않을까 싶어. 좋아요. 아, 그 가시도리도 있고. 아무튼 뭐 그렇습니다. 에휴. 멀리 뛰기였으면 가능하죠. 따. 와, 빡세네. 90목숨 어떻게 했냐고? 와.
와, 제발 그만해 이제. 와, 어렵다. 열쇠는 진엔딩이네. 필요가 없네. 왜 죽어? 와, 기계 맥혔다 진짜. 기계 맥혔다. 밟으면 아마 죽게 설계를 해주지 않았을까요? 나는 그럴까봐 내가 점프한 건데. 아, 상당히 어려웠어. 왜 깬 사람이 있는데 좋아요가 하나야? 어우, 장난하지 말자 진심으로. 아이, what? 아하, 익스텐드님 안녕하세요. Oh no. 야야, 온오프 칠 필요가 없어 지금 내가. <laughs> 바로 그냥 건너와서 온오프 칠 필요가 없어. 야야야, 나 치려고 한 거 아닌데. 아, 원업. 아, 시야가 안 잡혀. 아, 시야가 안 잡혀. 안해, 안해, 안해. 아하하.
네? 아, 왜 밟혀, 진심. 미세하게 높게 튀어나와 있었구나. No! 젠장, 진심인가 이거. 헤이? 먼저 갈래? 키! 쿠파? 아, 이거 아까 전에 처음에 죽지만 않았으면, 아, 진심. 게임 끝났죠? 아! 그냥 해도 되겠는데? 아, 진짜 키가 커가지고 스위치가 쳐지는 바람에. 에이. 와, 무지하게 짧긴 하네. 아, 와, 어렵다. 어디가? 보이지가 않아, 얘들아. 진심으로. 으. 골 나와야지. No. <laughs> 아, 아까 깨졌어야 되는데. 아, 진짜. 그지 같은 게임. 에휴. 네, 류진님 들어가시고요. 에휴.
D, A 가 뭐죠? 돌 떨어져요? 돌 떨어져요? What? 뭐지? 정답인가요? 아니면 둘 다 가도 상관이 없는 건가요? 파밍 좋고. 어허. 원래 윗길로 갔으면 좀 위에서 내려오는 건가 봐? 그럼 지금부터는 같은 길이란 얘기네요? 3? 갑자기 왜 이래, 친구? 갑자기 왜 이래? 지지각? 정체를 알 수가 없구만. 일단 뭐 새 목숨.